안녕하세요. 스윙이 보이면 클럽이 보인다. 서경상 피터입니다. 자, 오늘은 가장 고민이 많고 가장 자존심으로 사유는 드라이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.
그렇죠.
드라이버는 나한테 맞냐 안 맞냐를 선택이 잘 돼야 돼요. 비거리, 자존심이 걸린 싸움이기 때문에 그럽니다. 나한테 맞지 않는 유형의 클럽을 쓰다 보면 방향도 잃어버리게 되고 거리도 들쭉날쭉하게 돼서 자존심이 많이 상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이런 말도 있잖아요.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.
<laughs>
<laughs> 내가 제일 처음으로 클럽을 고민할 때 드라이버, 어떤 기준으로 드라이버를 선택을 해야 될까요?
자, 일단 골프를 시작을 하시게 되면 맨 먼저 고려해야 될 상황이 클럽을 대뜸 사면 안 돼요. 맨 처음에는 연습장에 비치되어 있는 연습용 클럽으로 일단 스윙을 가다듬고 한 두 달 정도는 지나셨을 때 고민을 해보시는데, 내가 샷을 하게 되면 우측으로 가게 되는지 좌측으로 주로 우세하게 가는지 이것들을 잘 고민하셔야 돼요. 그거에 따라서 헤드의 선택이 1차적으로 들어가게 돼요.
내가 한두 달 정도 연습을 꾸준하게 해서 자기가 공이 처음으로 쳤을 때 방향에 대한 이 평균치를 봐야 되겠네요.
그쵸. 한 샷 한 샷 잘 맞았을 때만 보지 마시고 대다수가 우세하게 우측 가는지 좌측 가는지 이거에 따라서 헤드가 열려 있는지 닫혀 있는지를 구분해야 된다는 거예요. 10개 중에 한 7, 8개가 앞으로 직진으로 잘 가더라. 그러면 어드레스를 딱 잡았을 때 헤드가 편안하게 바닥에 놓인 상태로 페이스면이 타겟을 잘 보고 있으면은 좋은 클럽이에요. 내가 어드레스를 하고 임팩트를 했는데 볼을 쳤는데 우측으로 자꾸 가요. 페이스면이 좌측을 보고 있는 닫혀진 헤드 선택하는 게 요령이고요. 또는 좌측 훅성이 계속 나요. 헤드가 열려있는 디자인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 이후에는 내가 볼이 뜨는지 안 뜨는지, 평균치가 높이 뜨는 편인지 적정한지 낮게 뜨는 건지에 따라서 헤드의 페이스의 높낮이를 해서 shallow face인지 딥 페이스인지 이렇게 선택하시는 것도 관건이고요. 내가 어떻게 나가는지를 잘 기억을 못 하셔서 그냥 판매 직원분들이 설명해 주시는, 또는 우리 레슨 프로님이 그냥 이거 쓰면 된대요 해서 고민 없이 고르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다 보면은 꼭 고민이 되는 때가 불현듯 옵니다.
바꿔놨는데 불구하고.
그쵸.
<laughs> 네.
돈은 들였는데 환불할 수도 없고 교체할 수도 없고 이렇게 고민스러운 순간이 되면은 좀 후회가 되시겠죠.
네.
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내가 볼이 어디로 출발하는지에 따라서 헤드가 열린 건지 스퀘어인지 닫혀진 건지 구별을 하셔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. 샘플 3개를 가져왔는데 이 브랜드를 꼭 사시라는 아니에요.
그럼
제가 매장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가져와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. 제가 가져온 이 모델은 어드레스 때 딱 편안하게 놓게 되면 페이스가 타겟을 봐요. 이런 경우는 아, 얘가 스퀘어 페이스구나, 내가 스트레이트 앞으로 정면으로 출발을 잘 시키는 분이구나 하게 되면 이렇게 스퀘어 페이스를 사시면 되는 거고, 아, 내가 자꾸 슬라이스 우측으로 좀 공이 자주 나간다 이러신 경우는 어드레스를 때 헤드가 닫혀져 있는 closed 헤드를 구입하시는 것도 요령입니다. 아, 내가 훅성 좌측으로 출발하는 경우가 너무 많이 발생이 된다. 오픈형 헤드, 아, 열려있는 헤드 디자인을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. 구질이 어떠세요 물어보면 가장 어려운 스트레이트 구질이라고 표현하시는 분이 한 10분 중에 한 7분 정도 돼요. 그래서 막상 테스트를 하면 다 휘어져서 날아가요. 본인의 구질을 잘 모르시는 거고, 시작점과 임팩트한 곳과 도착만 보시고서 내가 스트레이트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아요. 근데 얘는 휘어져서 가운데 도착할 수도 있거든요. 출발 자체가 잘못 걸리면 휘어지는 것도 훅이 될 수 있고 슬라이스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또는 반대로 악성 페이드인지 드로우인지가 발생이 돼요.
어드레스 자체를 잡을 때 살짝 꺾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?
<laughs>
회전을 해가지고.
내가 칠 때마다 조금 꺾어서 사용하신다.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첫 번째, 두 번째 초반에는 괜찮게 의도한 대로 가는데 한 중반 정도 들어가면은 원래 다시 제자리로 올 거예요. 모든 헤드들은 무게가 toe 쪽이냐 힐 쪽이냐 앞쪽이냐 뒤쪽이냐 배분이 일관적으로 되어 있고 헤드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, 내가 억지로 한들 내가 의식을 해서 꽉 잡지 않는 한은 다시 원상태로 복귀하려고 하는 성질이 생겨요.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애초에 닫혀진 거, 스퀘어, 열려진 거 이렇게 구분해서 선택하는 게 요령입니다.
그렇죠. 드라이버가 사실 굉장히 많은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컨텐츠입니다. 여기서 모든 컨텐츠를 다 설명을 해주실 수 없으니까 우리 대표님하고 제가 여러분들이 댓글을 써주셔갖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그거를 1편, 2편, 3편으로 나눠서 진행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.
네. <laughs> 스윙을 보면 클럽이 보인다. 서경상 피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